자, 오늘 마검사에서 총사로의 클래스 체인지인데 이 선택이 쉽지가 않거든요. 어려운 결정을 하신 우리 군주님께 클래스 체인지를 할 경우 이제 몸빵이 좀 내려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기존에 사냥하시던 곳이 사냥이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올 수가 있죠. 자, 일단은 마검사 스펙부터 한번 보고 갈게요. 기사단 셋을 착용하고 계시고요. 방패는 신요방. 넘어가게 되면은 고대 명군가더 요걸로 바뀌겠죠. 그래서 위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자, 기사단 4셋, 8짜리 폴카 룬소드 3tier 무기, 그 다음에 9 강철각반, 축복받은 금날 이거 은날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뭐 악세, 티셔츠 경과, 휘장 이렇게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축7 축7 귀걸이, 축6 그리고 강5 성장반지, 축사 성장 팔찌, 그 다음 헬바인 족쇄, 이거 아이리스 목걸이로 바뀔 것 같고요. 완벨도 민벨로 바뀔 것 같죠. 그 다음에 빛나는 생명반지도 총사로 박으면은 어떤 걸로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거 마검사에서 클체 가는 건 또 새로운 데이터라서. 그 다음에 6선장룬, 4 힘눈은 민눈으로. 자, 요 정도 스펙입니다. 스탯창을 보게 되면 근댐, 근거리 명중, 근거리 치명타 요렇게 있으시고요. 방어 306방. 사냥적인 측면에서 가장 좀 여러분들이 유의 깊게 보셔야 될 게 방어적인 측면이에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잃은 방어적인 측면에 대해서 그만큼 얻은 공격적인 측면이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이기 때문에 reduction, PVE reduction, top 115, 데미지 감소, 그 다음에 뭐 근댐 원댐 감소는 뭐 어차피 하프헬릭이니까 넘어가고 PVE 댐감까지 해서 18% 정도 되시네요. 나머지는 뭐 다 똑같을 거니까. 스킬도 좀 볼 텐데요. 1신스, 댄싱 블레이드 배워놓고 있는 상황, 전스는 6전스, 팔랑크스 레전드까지 배워놓은 상황, 영스는 풀영스입니다. 일반 스킬까지 전부 다 배워놔 있으시고요. 클체 진행 한번 해봅시다. 자, 남총사입니까? 여총사입니까? 사상 초유의 제일 중요한 문제. 군주님께서 역해로 해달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사냥만 하시면 딥 임팩트 맞고요. 자, 우리가 알비노를 사냥하든 어떤 사냥터를 가든 손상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 손상 몬스터의 이 관통 효과라는 문구가 마스터 라이플은 없단 말이죠. 근데 딥 임팩트는 있어요. 사거리는 한 칸 줄어들지언정 사냥은 10칸에서 9칸으로 줄어드는 거 아무 느낌도 없어요. 근데 사냥에서 관통 효과가 있고 없고 차이는 몬스터 잡는 속도가 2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무조건 딥 임팩트로 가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망토 은날로 바꿔줘야겠죠. 요것도 은날에 있는 원치댐, 요것도 버릴 수가 없어요. 요게 또 핸드 캐논에 붙어있는 원거리 치명타 확률과 다소 조금이라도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흰룬, 민룬으로 바꿔주고요. 반은 바꿀 거 없고요. 족쇄 아이리스 목걸이로, 반지는 형님 이거 제니스 반지로 가시죠. 제일 비싸기도 비싸고 필요하니까 적중 반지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제니스 반지가 정배입니다. 지금 없으셔서 제니스 반지가. 자, 민첩 벨트 바꿔주고요. 그냥 방어로 바꿀게요. 예. 상점 장비는 카탈리스트만 바꾸면 됩니다. 민첩으로. 아, 죄송합니다. 티셔츠랑 경갑도 바꿔야 합니다. 아, 원명으로 바꿔드려요? 제가 봤을 때 원명도 나쁘진 않아요. 확실히 명중이 좀 딸린다 판단, 본주님께서 원명으로 바꿔달라고. 자, 그 다음 일반 스킬 전부 다 찍어주시고요. 마나 체인지가 강화가 안 돼 있는 거면 안 바꾸는데 이렇게 3강 돼 있는 거는 아깝기 때문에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영웅 스킬 같은 경우는 또 강화랑 이런 거 다 챙겨줘야 되죠. 네, 일단 마크스맨 챙겨주시고요. 두 번째로 전투하시는 분들은 브레이크 샷이 맞는데 요형님이 이제 사냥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Combat Up Trooper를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 본주님이 갖고 계신 아까 스킬이 있었거든요. 일단은 Charging Shot 구매해 놓으셨고요. Death Sniping 구매해 놓으셨고요. Armor Piercing 구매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Magical Shot Grab 구매해 놓으셨고요. 4개 구매하셨네요. 전투를 간다 하신다면 Break Shot을 찍어드려야 되고, Rapid Shot Trooper를 찍어주시고요. Cancellation까지 찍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Glacial Shield까지 찍고 넘어가서 나머지 이 위에 있는 애들 있죠. Charging Shot 있고요. 지금 인벤에 Armor Piercing 있고 Dapping 있고 그랩 있어요. 넘어가서 대시만 배우면 돼요. 16만 배우고. 전스 같은 경우는 하나가 좀 삭제가 될 것 같은데 요거 중복만 잘 챙겨서 넘어가면 되고, 그러면은 그냥 다 찍고 넘어가서 이제 Dash Trooper를 배워야 되는데 Absolute Zero를 선순위로 배워야 전투든 사냥이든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배울 수 없는 게 Medical Shot Horror, Dash Trooper. Medical Shot Horror는 이벤트 기간에 꼭 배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Dash Trooper는 나중에 명코 200만 명코 모이게 되면 그때 이제 배우셔도 됩니다. 상시 판매라서. 그리고 이 친구는 아무리 그래도 피스메이커 찍고 넘어가야 됩니다. 전투에 뭐 데스샷이 더 좋냐, 피스메이커가 더 좋냐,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인 거고, 아무리 그래도 피스메이커 찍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숙련도는 이제 핸드 캐논 사냥까지 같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기 하나로, 이거는 원댐 1만 이득 보자고 이거 뭐 1500 다이아 쓰는 거 좀 그러니까 이거는 경험치만 가져가시고 요거 옵션 획득하시죠. 이제 어떻게 클체 진행할까요? 아, 넵 가시죠! 라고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이거 본주님 지금 땅 치고 후회하고 있겠는데, 몸빵도 안 좋아졌는데 광역사냥도 안 좋아지는 이건 말이 안 되지. 야, 잠깐만, 이 타이밍에 본주님의 심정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갖는 게 좋지 않을까. 본주 형님, 이거 알비노만 봐도 게임 끝난 거 같은데 혹시 NC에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래도 우리 본주님 좀 약간 낙관적이시네. 아, 사냥 뭐 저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또 싸움만 재밌으면 되는 거라고요. 아, 싸움. 그러면은 형님, 지금 제가 어떻게 PVP를 구현할 수는 없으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영상 댓글로 전투 좀 해봤는데 어떻다더라, 아, 요런 거 우리 본주님 등판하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고정으로 해드릴게요. 야, 근데 이게 킬수가 비슷해도 문제가 되는 게, 그럼 결국 몸빵만 뺏어간 거 아니냐? 클체했을 때? 이러면은 이제 본주님 사냥하실 때 알비노 돌릴 때에는 매크로를 쓰는 게 낫겠는데요? 매크로 설정하는 법은 여기다 이 영상에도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를 켜주시고요. 요건 NC에서 만든 그 앱플레이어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요렇게 플레이 버튼 같은 게 있어요. 마우스키 녹화 프로그램. 요거를 우리가 공식적으로 쓸 수 있고요. 단순해요. 지금 되게 단순해졌어요. 예전에는 막 마찬가지 누르고 그거 뭐 초설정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고요.
마우스 녹화키를 누르기 전에 지금 3번 단축키에 rapid shot이 있거든요. 얘를 연타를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마우스키 녹화기를 눌러. 그리고 녹화를 해. 한 5초까지만 눌러. 5초가 될 때 계속 연타하면서 꺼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쁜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반복 실행은 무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수동으로 종료할 때까지 반복. 그 다음에 반복 간격은 굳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조금 손가락이 느리신 분들은, 저는 빨라서 그냥 1배속으로 하는데 손가락이 좀 느려서 좀 느리게 누르셨던 분들은 2배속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즐겨찾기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 창을 열지 않아도 여기다가 갖다가만 대도 rapid shot 연사가 나와요. 얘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 연사를 한다. 그죠? 지금 누르는 거 보이죠? 여기 제가 따로 누르는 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매크로 설정까지 했을 때 사냥 속도가 확실하게 늘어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 요 본주님도 요 영상 보시면서 우리 알비노 사냥 하실 때만큼이라도 요걸 꼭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우리 본주님이 마검사에서 넘어온 거기 때문에 이게 만족이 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영상으로 하여금 일주일 뒤인 총사에 또 추가적인 케어가 있을 수 있으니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아직 희망을 잃지 말고 다음 주 업데이트를 한번 기다려 보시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우리 본주님 고생 많으셨고요. 요거 마검사에서 총사 클래스 체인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나이스.